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기브온을 위한 전투에서 승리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중앙산지를 벗어나서 남부 지역을 빠르게 점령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출정했고 칼날로 성읍의 모든 사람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진멸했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성읍들을 자신들에게 넘기셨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담대히 나가서 그곳을 차지합니다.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받기 위해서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라는 하나님 명령에 순종합니다. 약속의 땅은 순종하는 백성이 받아 누리게 됩니다. 약속의 말씀인 성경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도 순종하는 자들이 받아 누리게 됨을 우리 모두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는 남부 지역을 점령하면서 호흡 있는 자는 모두 진멸을 하는데요. 모든 사람들을 진멸하는 것은 죄악에 물든 가나안 족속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요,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온전한 백성으로 거룩하게 구별하기 위한 일입니다. 특별히 각 족속의 왕들에 대해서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 립나에 행한 것, 라기스에 행한 것, 에글론에 행한 것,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라고 기록하면서 처음부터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그대로 순종했다라는 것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정복을 통해서 순종을 훈련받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에베소 교회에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경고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처음 신앙과 순종의 모습, 그리고 순전한 헌신과 사랑이 변함없이 지속되는 우리의 믿음 생활 되기를 소망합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변함없는 믿음과 순종으로 신앙의 길을 잘 걸어 하나님이 주시는 가나안의 축복을 우리 모두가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